감사합니다. 어, 달러화에 더해서 원화도 현재 이제 천사백오십 원 그쯤에서 계속 어, 거래 중인 것 같은데 가, 과거와 같이 이제 크게, 크게 낮아지기는 어렵다고 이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.
네.
어, 최근 정부 부처에서 뭐 비상수출 대책이나 외환수급 개선 방안 이런 정책 조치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정책들이 달러 환율에 좀 유의미한 하방 압력이 될 수 있을까요?
음. 네. 음. 어, 이게 제가 볼 때 방향성 재료까지는 안 될 것 같습니다. 어, 앞에서 이제 어떤 것들이 달러를 잘 설명해 라고 말씀드렸을 때 결국 달러랑 위안화를 따라가거든요.
예.
Globally 달러가 이제 계속해서 강세인데 우리나라가 아무리 당국에서 뭐 선물환 규제를 푼들 외화 차입 한도에 대해서 뭐 규제를 완화한들 이걸로 방향성이 정해지진 않아요. 다만 유의미한 조치들 그거에 대한 의미 있는 건 상방은 좀 잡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생각했을 때 뭐 정치 리스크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결국 연말이랑 지금이랑 놓고 보면 상황이 되게 많이 다르다라고 전 생각을 해요. 그때는 정말 아무런 조치 없이 우리가 비상계엄 이후에 원달러 환율 상승을 그대로 맞았다라고 하면 삼 개월이 지난 지금은 당국에서 얼마나 많은 규제를 풀었습니까? 그래서 뭐 선물환 포지션 규제 이런 것들 저희가 중요하게 보고 있는데 국민연금과의 뭐 외환 스와프 그리고 전략적 헤지 기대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달러 유동성 관점에서는 원화가 그렇게 폭락할 가능성을 되게 많이 줄여놨거든요. 실제로 지금 뭐 코로나 때랑 달리 개별 기업들 입장 더 잘 아시겠습니다만 달러를 막 못 구해서 난리가 난 그런 상황은 아닙니다. 그래서 삼 개월 전과 비교했을 때 유동성 차원에서 버퍼가 좀 많고 상승을 좀 제어할 수는 있지만 결국 질문 주신 거에 따라서 그거 강세로 만들 수는 아니다. 그런, 그런 재료까지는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